그래, 우세요. 울어. 울어야 뭐가 해결나지. 어, 여기 있는 거 울어야 나오지. 웃어갖고는 안 나온다.
그렇죠.
응, 응.
아이고, 잘하시네.
가련하다 내 솔녀야, 내 솔녀야. 오늘날에 우리 솔녀 손길 잡고 이골 천왕의 문을 열어서 내가 올 때 니는 다 니 눈에는 눈물 나지만은 이 할비 가슴에는 피눈물이 난다. 내 솔녀야, 오늘 다 이명산 문 열어서 너도 빌고 나도 빌어서
그렇죠.
좋은 기운 받아다가 속길 잡고 팔도명산 불 밝히고 산천마다 곳곳마다 이 시가정에 맺힌 고를 다 풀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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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고 도와줄 테니 우야 우야 내 믿고 니 따라 들어서 날 믿고 따라와라. 알겠나? 가자, 놀자. 놀자. 뭐 술 더 드실라고? 술 더 먹으면 술 취해갖고 술 주정 안 되네. 응.
다시 전화할게요.
자, 지금 할배 뭐 쉬엄쉬엄 논다 하더니 오늘 시끄러.
적신이 갔습니다.
자, 벗고 다른 것도 입어. 응. 응.
아니, 켜놓을 테니까 그냥 계속 보다가 손님 오면 꺼요.
응.
응? 아, 나중에요.
동자원 동자원 가지고 이거 입고 그냥 가지고 놀아도 돼.
네. 네? 네, 다 계세요.